안녕하세요. 제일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예쁜 장미꽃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만드는 방법은 모두 똑같고 종이의 크기에 따라 다양한 크기의 장미꽃을 만들 수 있어요. 이건 색종이 한 장으로 만든 큰 장미꽃이에요. 더 큰 종이 사용한다면 더 큰 장미꽃 만들 수 있어요. 이건 색종이 한 장을 사 등분해서 만든 작은 장미꽃이에요. 오늘은 작은 장미꽃 여러 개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트 모양 형태의 리스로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색종이 한 장으로 큰 장미꽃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 네 군데의 뾰족한 모서리 부분을 둥그스름하게 오려주세요. 또는 집에 큰 동그라미가 있다면 큰 동그라미를 대고 본뜨기를 해서 색종이를 동그랗게 오려주세요. 저는 간단한 방법으로 이 네 군데의 모서리를 둥그렇게 오려주었어요. 한쪽 끝에서부터 시작해 뱀처럼 오리듯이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오려주세요. 주의할 점은 오릴 때 같은 간격으로, 일정한 간격으로 오려주어야 예쁜 장미꽃 모양 나와요. 오리다가 보니 여기 끝부분 뾰족한 부분은 다시 둥글게 오려주세요. 그리고 다시 오리기 계속합니다. 끝까지 일정한 크기, 일정한 간격이 되도록 오리고 더 이상 오릴 수 없을 때까지 이렇게 오려줄게요. 이 끝에서부터 돌돌돌 말아주세요. 잘 말리지 않는다면 색연필이나 나무꼬치, 면봉 이쑤시개 같은 거 이용해서 둥글게 말아주세요. 돌돌돌돌 끝까지 말아줍니다. 이때 아래쪽이 서로 맞추어서 아래쪽을 잘 이렇게 맞추면서 돌돌돌 말아주세요. 촘촘하게 꼼꼼히 이렇게 작게 말아주어야지 나중에 자연스럽게 펼쳐집니다. 말 수 있는 데까지 끝까지 말아준 후 이 끝부분에서는 동그랗게 풀칠해주세요. 일반 풀보다는 목공풀이나 글루건을 이용하면 잘 붙습니다. 이렇게 둥글게 동그랗게 풀칠하고 안쪽에 있는 것을 자연스럽게 힘을 빼면 이렇게 펼쳐집니다. 그리고 그 상태 그대로 꾹 눌러 풀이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뒷모습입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어요. 이번엔 작은 장미꽃 만들어 볼게요. 만드는 방법은 똑같아요. 먼저 색종이를 두 번 접을게요.
그리고 종이컵을 이용해 동그란 원을 본뜨기 해줄게요. 또는 종이컵이 없다면 아까 큰 색종이 오렸던 방법처럼 양쪽 네 군데 뾰족한 모서리를 둥글게 오려주어도 됩니다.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면 동그란 색종이 네 장이 나옵니다. 색종이를 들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동그랗게 동그랗게 오려주세요. 이때도 일정한 간격이 되도록 주의하면서 오려주세요. 이 끝부분, 뾰족한 부분 다시 둥글게 오려주고 계속해서 오려줍니다. 다시 끝에서부터 돌돌돌돌 말아주세요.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래쪽이, 아래쪽을 맞추면서 돌돌돌 말아줄게요. 그리고 말 수 없을 때까지 끝까지 말아준 후 이 부분에 역시 동그랗게 풀칠해줍니다. 이왕이면 크게 동그랗게 풀칠해주세요. 풀은 어차피 마르면 보이지 않으니까요. 그리고 자연스럽게 손을 놓으면 이렇게 펼쳐져요. 그 상태 그대로 꾹 눌러 풀이 마를 때까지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하면 작은 장미꽃도 완성이에요. 색종이 네 장을 이용해서 작은 장미꽃 열여섯 개 만들어주세요. 또 다른 색종이로 하트 모양 판 만들어 볼게요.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. 그리고 접힌 쪽부터 시작해서 하트 모양 반쪽을 그려줄게요. 큰 하트 모양이 나오도록 가능한 한 크게 위쪽을 그려줄게요. 아래쪽은 그대로 놔두어도 됩니다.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. 그런 후 다시 한번 안쪽에 작은 하트 모양 일정한 간격으로 그려주세요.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줍니다. 이 바깥에, 겉에 있는 하트를 펼치면 하트 틀이 완성돼요. 만들어 놓았던 장미꽃 뒤쪽에 풀칠해서 하트 틀에 붙여주세요. 이렇게 해서 장미 리스 완성되었습니다.